자, 이 블랙보타이, 리어 블랙보타이 제가 이거 분해하는 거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송곳하고 리무버 있으면 좋고요. 자, 보시면은 송곳을 여기 끝에 여기다가 얘는 이제 작, 박, 박살 낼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넣으시고 자, 이렇게 제껴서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와, 됐다. 아, 송곳이 좋네. 송곳 좋습니다. 죽이죠. 과감하게 이제 뜯어버릴 거예요. 보세요. 과감하게 뜯을 겁니다. 제가 얘는 이제 버릴 거니까 버릴 거니까 제가 이제 뜯어볼 거예요. 이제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정지. 자, 헤어 드라이기 있으면 좋습니다. 아니면은 열풍기, 열풍기가 있으면 좋고요. 여기에 이제 그 양매 테이프 있기 때문에 이걸로 헤어 드라이기로 제가 꾸겠습니다. 아, 잘못하면 기스나거든. 얘가 이렇게 제끼면서. 자, 오케이. 헤어 드라이기로, 자, 무선 열풍기로 뜨겁게 달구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제가 기스 안 나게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오, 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 잘 됐어. 왜 이렇게 돼야지. 오, 뜯어지고 있어. 좋았어. 이래서 열풍기가 있어야 돼. 됐다. 보이시죠? 여기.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오, 잘 됐습니다. 자, 이제 이쪽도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예, 무선 열풍기나 헤어드라이기로 이렇게 구워주세요. 그리고 자, 이제 또 한번 제가 박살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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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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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이렇게 잡아 뜨시면, 와, 오늘 진짜 잘 됐는데? 자, 보십시오. 기스 안 나다, 안 나게, 나, 기스 안 나게 지금 뜯는 방법, 아, 뜨거워. 자, 기스 안 나게 뜯는 방법을 제가 이렇게 안 나게, 기스를 안 나게 제가 만들었습니다. 오.
이게 뜯는 게 노하우입니다. 뜯는 게. 와, 다 뜯었습니다. 와우.